안녕하세요. 화탁지사주TV의 화탁지입니다. 자, 오늘 신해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예상한 대로 <laughs> 수와 목이 저한테 별로 <laughs> 좋지 않은 관계로 각오는 어제 했었는데 또 이제 막 이렇게 혈압이 좀 오를 일이 자꾸 생기는데 일진이든 월운이든 우리 인간사의 이 사주에서의 어떤 그 용의기구안을 안 쓰려면 진짜 저기 산속에서 들어가서 나는 자연인이다 그분들처럼 그렇게 혼자 사시면 조금 덜합니다. 본인 마음에 드는 생각이 오늘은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근데 했는데 안 돼도 혼자 살 때는 그게 큰 그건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의 이게 사람을 제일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 직장 동료든 아니면 뭐 학교 친구든 아니면 진짜 부모 자식 간이든 아니면 옆집 사람이든 이런 모든 인간 관계들이 이 얽히고 설켜서 만들어지는 게 인간의 세속의 삶이기 때문에 내 혼자의 운이 그날 아무리 좋아도 100%가 안 되는 이유는 나보다 더 운이 좋은 사람이 내 기운을 또 뺏어갈 수도 있어요. 그 사람과 이제 조우를 했을 때. 또는 내가 오늘 별 일 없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날도 또 옆에 있는 누군가의 그게 본인에게 영향을 미치면 또 그렇게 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인연을 맺는 것, 많은 사람과 많은 인연을 맺는 것이 그래서 사람에게 좋지 않다라는 말이 그 인연의 수만큼 본인에게도 힘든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도 일리가 있어요. 진월이 너무 저한테는 좀 힘든 일이에요. 여태까지 제가 저의 월별이나 그런 걸 봤을 때 진월이 저한테는 지금 대운도 진토고요. 그리고 진이 이제 저는 또 연도하고 일이랑 같은 그 삼합으로 이루어져서 이게 두 개가 더 이렇게 들어오니까 더 강하게 들어온단 말이죠. 이제 월별, 만세력을 보시면 만세력에 이제 월별, 임진월 밑에 본인의 살이 나와요. 근데 그게 이제 두 글자가 표시돼 두 개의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똑같으신 분들도 있고 다른 분들도 있는데 그게 같은 거는 이제 보통 연이랑 일을 기준으로 해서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다르다는 거는 연하고 일이 다른 거고, 근데 저는 두 개가 같은데 4월마다 진짜 어떤 시인의 4월은 잔인한 달, 그거랑 어쩜 그렇게 맞아 들어가는지 4월이 저한테는 <laughs> 여러 가지로. 근데 그 힘든 이유도 천간에 따라서 힘든 이유가 다 달라져요.
네. 이번 달은 좀 힘든 이유가 또 <laughs> 전년도에 힘든 거랑은 또 다른데 4월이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이제 내일 임자일이 5월, 신축년 4월 임진월의 마지막 날이 됩니다. 이제 5일 계축일부터 계사월에 해당이 됩니다. 아, 네. 힘드신 분들 조금만. <laughs> 아니, 이게 알면서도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자, 5월 4일 화요일은 임자일이고요. 이 자체로는 물의 기둥이죠. 그래서 사실은 임자일은 수의 기운이 큰 날이에요. 근데 이제 천간합은 임수가 너무 차기 때문에 여기가 정화가 와서 임정합 목이 됩니다. 그리고 수와 불이 만나서 새로운 목기운을 탄생하는 그런 천간의 합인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임수가 와서 임전합 목이냐, 정화가 와서 임수를 불러서 목이냐는 본인의 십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다르다. 아무래도 임수가 와서 정화를 불러서 목이 된다는 건 본인 사주에 정화가 없으면 임수의 기운이 더 크게 작동하겠죠. 참 어제 제가 오류를 하나 정정할게요. 제가 어제 신해일, 오늘 신해일에 병화나 정화에 천을귀인이면서 제가 병화에게는 겁살이라고 했었던 게 뭐냐면, 살은 보통 지지 천간이랑 상관이 없고요. 무슨 일간이 무슨 살 이게 상관이 없고, 지지에서 인오술로 흘러가시는 분들에게 해수가 겁살이에요. 근데 제가 아는 분이 병화하면서 해수가 그분에게 천을귀인이어서 제가 사주 상담을 할 때, 아, 겁살과 천을귀인이 묘하게 흘러간다, 이게 너무 박혀 있어서 어제 저도 모르게 실수를 했습니다. 살은 지지, 삼합에 그걸로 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자수는 신자진 삼합으로 가면서 수로 가죠. 네. 자수는 수의 왕지, 겨울의 왕지고 신자진 삼합에서도 가운데 있는 왕지예요. 그러니 내일은 물의 기운 삼합에서도 신금이나 진토가 올 때보다 물의 기운이 가장 센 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은 천간이 수고 지지가 이거라 수생목으로 수가 그래도 목기운으로 빠지지만 내일은 수는 아래로 올라가기 때문에 고여있고 목은 위로 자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수가 목으로 빠져나가지가 않기 때문에요. 수의 기운이 왕한 날입니다. 저한테는 수목이 다 별론데 내일은 정말 수 <laughs> 아, 정말 아는데도 집에 콕 박혀 있어야 될까요? 집에 박혀 있으면 또 아이와의 <laughs> 제가 오늘 골치가 아픈 게 아이와의 문제인데 이번 임진월이 네, 아우 겁나요. 자, 자수가 들어올 때는요, 미토나 유금이 있으신 분들은 자미, 자유, 원진 기문이 형성되기 때문에 정신적인 또 행동에 있어서 자유기문은 또 떼쓰는 애 같단 말이죠. 그리고 자오충이니까 본인 사주에 오화가 있으신 분들은, 네, 갑자기 오화, 오화가 있으신 분들은 자오충, 네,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고, 이 자수를 빼는 방법 중에는 수는 목기운으로 수생 목하도록 빼는 게 좋은데, 네, 갑목이나 임목이 좋아요. 네, 특히 지지에서의 임목은 무토와 병화가 있어서 조금 건조하기 때문에 자수를 잘, 네, 그거 하는 거죠. 임목이 본인의 오행 중에 뭐냐라는 걸 생각하시면, 이제 제 경우에는 임목이 편재예요. 편재라는 거는 너무 드라마 <laughs> 같아요. 내일 우리 딸이 자유기문이 저한테도 유금이 있어서 <laughs> 되는데, 이 자수를 임목으로 빼야 된다라는 거는, 저의 편재로 빼야 된다라는 거는 뭐겠어요? 예, 제가, 네, 용돈을 준다든가 아이에게 떼를 쓰면, 또는 멀리 봐야 된다, 이런 것도 되고요. 너무 정작 또 목기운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새롭게 시작하고 성장하고 열린 어떤 그런 마음이에요. 긍정적인 거죠. 목은 화를 향해 가기 때문에 늘 희망찬 그런 걸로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제 화제를 전환하든가, 또는 또 목기운이 의미하는 공부 쪽으로 빼도 되고요. 그거는 본인의 저의 어떤 숙제인 거죠. 네. 어쨌든 내일은 임자일로 수의 기운이 강한 날이다. 네. 수생목이 사실은 오늘처럼 잘 되면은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수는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얼핏 보기에는 이렇게 되는 형국이죠. 뿌리, 수가 뿌리니까 뿌리가 이렇게 되게 강한, 네, 나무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강하다는 거는 보이지는 않지만 내 안에 내실을 기하는 걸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야 이 강한 나무가 바람이 와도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안으로 안으로 모으고 수렴하면서 그 다음에 태어날 봄을 기다리는 수의 그런 특징인데, 수가 지지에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수가 들어왔을 때, 특히 저처럼 불이 일지에 있으신 분들은 조금 이 충돌이 되면서 낯설고 또는 당황스럽기도 하고 적응이 안 되거나, 또는 그 오화가 갖고 그 자수랑 부딪히는 오화가 갖고 있는 특징적인 그 십성의 기운을 잘 못 쓰게 되는, 네, 그런 성향이 나타납니다.
월지에 만약에 오화가 있다 해서 좌우충이다. 근데 그 월지에 있는 오화가 본인에게 뭐 식신이나 상관이다. 근데 자수가 왔다. 그러면 식상을 잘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식신상관은 나를 표현하는 능력인데 그게 잘 안 되거나, 만약에 오화가 관성이다. 그럼 관성은 내가 정도를 지키면서 뭔가 해야 되는 책임감인데 자수가 오면 그 오화인 관성, 나를 통제하는 능력이 그거 되면서, 왜 통제라는 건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뭔가를 해놔야 되고 목표 세우면 가야 되는 게 다 관성의 작용인데요. 그 관성이 잘 안 먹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저게 재성이면 목표축을 향해서 본인이 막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의욕이 없어진다. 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왜냐면 불이라는 건 활활활 타오르는 열정인데 또 수가 그거를 꺼버리기 때문에 조금 건조해서 수가 필요하신 사주상에서 뭐 조후의 의미로 너무 조열해서 수가 들어와서 좋으신 분들은 좋겠지만요. 너무 조열한 사주에서는 오히려 수가 들어올 때 역효과가 납니다. 적당히 조열하면 수가 뭐 길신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조후를 맞춰주지만 너무 사주 자체가 그냥 아예 화 쪽으로 간다 그러면 화를 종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의 수는 오히려 역효과만 나요. 수가 들어온다고 그 불을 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불이 활활 타고 있는데 어설프게 물 부었다가 불이 커지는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 십성에는 다 똑같이 가니까 보기는 좋아요. 대신 뭐 정이냐 편이냐 쪽으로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 임수는 양의 수고 자수는 음의 수기 때문에 두 개가 이제 갈리죠. 이제 갑목 같은 경우에는 편인과 정인이에요. 정편, 인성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는 목에게 그리고 수가 강하다고 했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자발적으로 식상을 쓰는 일이 잘 안 될 것이다. 즉 생각만 많아지고 행동이 안 나간다. 이렇게도 되고요. 특히 갑목 일간 분들 중에 조금 차신 분들, 그 화가 조금 없고 밝은 기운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되게 우울하실 수 있고요. 편인이라는 거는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같은 사안을 놓고 편인이 들어왔을 때는요, 자꾸 그 일에 부정적인 측면만을 봐요. 근데 정인이 들어올 때는요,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좋은 면을 보자, 이렇게 되는데 이 두 가지. 근데 지지에서는 이 자수 안에 임수와 계수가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생각 저 생각으로 골치가 많이 아프시겠다. 내일 목인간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또 을목 같은 경우에는 임수가 정인이라 그래 이왕이면 좋게 생각해자. 하지만 현실에서는 편인이 들어오니까 편인이라는 거는 현실에서의 내 상황이 나를 외롭게 만드는 거예요. 주변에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다 나한테 도움이 안 되고 왠지 나를 힘들게 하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네, 목일간 분들은 내일 생각이 이 생각 저 생각으로 많아지시면서 뭔가 내 주장이나 내가 해야 될 말을 잘 못할 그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수기운이 이 본인 사주에 좋은 신약한 목일간 분들에게는 괜찮겠다. 자, 화일간 분들은 관성이에요. 병화 일주 같은 병화일간은요 편관과 정관이죠. 그리고 정화일간에게는 임정합 목이 되네요. 인성으로 들어오고, 근데 이제 지지에서의 이 자수가 정화에게는 편관이니까 정신적으로는 그래도 목기운이라 인성의 기운으로 나를 도와주는 것 같은데 현실에서는 편관이 들어올 때 본인이 할 일이 되게 많아집니다. 기본적으로 관성이 들어올 때는요 긴장이 바짝 되기 때문에 뭐 정신, 천간으로 들어오는 건 정신, 지지에서는 현신이라고 쳤을 때 현실에서의 관의 기운, 더군다나 수가 화에게는 관이기 때문에 일이 많다, 직장에서 일이 많다, 또는 내가 책임감을 가지고 미뤄뒀던 일들을 오늘은 다 하겠어, 이런 어떤 계획하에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겠다. 사실은 관성이 들어올 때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일을 해요. 그러니까 식신상관은 내가 조금 내켜야 하는 쪽이고 나에게서 자연스러운 나가는 행동이기 때문에 압박을 갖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싫으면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관성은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내 마음이지만 그거를 반드시 해야만 나에게 좋은 그런 케이스는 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으로 가기 때문에 화일간 분들은 네, 내일 엄청난 책임감으로 일을 하시겠다. 토일간 분들에게는 내가 수가 강해서 재성이라는 얘기는 지금 이제 금하고 토가 이제 식상과 재성 쪽인데 식상 쪽은요 그냥 본능적인 거예요. 먹는 거, 뭐 잠자는 거, 그냥 인간으로서 아, 나 그냥 아, 가기 싫어 이런 거죠. 근데 재성은 조금 더 궁극적인 목표 같은 거예요. 아이가 만약에 재성 들어간다 그러면은 어떻게든지 그거를 그리고 뭐 식상이 발달된 사람과 발달되지 않은 사람과 조금은 발현되는 게 다르겠지만 재성이 이렇게 뜨고 들어오고 식상이 적당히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식상을 이용해서 본인이 원하는 걸 반드시 이루려고 하죠. 남자에게는 여자니까 내일은 아, 내가 평상시에 마음에 들었던 여자분에게 어떻게든지 적극적으로 연락이라도 한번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식상은 이제 쉽게 예를 들면은 이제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요. 식상은 그냥 아, 보고 싶다, 뭐 좋아해, 그러다가 톡이라도 한번 날려보는 거 정도. 재성은 날려서 약속까지 잡아내는 거 <laughs> 정도라고 보시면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실까 싶네요. 근데 지금 이 재성이 수가 강해지다 보니까 이 수를 본인의 토로 적절히 막을 수 있는 힘이 있어야겠죠. 신강하신 토일간분들에게는 괜찮고요. 이렇게 수가 많아서 또는 이 수를 목으로 빼시면, 네네, 이 자체의 수생목은 조금 안 되지만 본인 사주 자체에 지지에 목기운이 강하신, 근데 이때 자묘는 또 묘로 묶여서 안 써지고요. 제가 지지에서는 인목이 좋다고 그랬죠. 지지에 인목이 있으신 분들은 이 수를 너무 많으면 오히려 관 쪽으로 빼시면 수가 역류해서 토를 조금 흙탕물을 만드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토는 약한데 수가 많으신 분들은 수가 범람하면서 흙탕물이 되죠. 네. 같이 설명을 드렸는데 금일간분들은 내일 아마도 물론 여기 재성이 있긴 한데 이 수가 재성으로 잘 빠져나가면 좋겠네요. 물이라는 거는 고이면 썩어요. 그리고 어떤 오행이든 하나가 많아서 그 다음 오행으로 빼주지 못할 경우에는 이 식상이 많아서 이 수가 관을 쳐버릴 경우에는 저처럼 자오충이 이렇게 되면 진짜 곤란하거든요. 그렇게 쳐버리면 본인이 계획했던 거를 다 그냥 하기 싫다 하기 싫다 이렇게 돼버릴 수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어떤 할 책임의 분량을 놓고 하시는 것도 괜찮고, 저도 인목이 있으니 인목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일간 비겁비겁이에요. 그러니까 수일간 분들이 비겁비겁, 가뜩이나 식상도 비겁비겁인데 이제 수의 기운이 많다 보니까 만약에 수일간 분들 중에 토가 약하신 분들은 그 토가 이 수를 이렇게 막지를 못하기 때문에 물이 범람하게 되죠. 본인의 기운이 너무 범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간에는 또 목도 있기 때문에 수생목 되는데, 잘못하면 목이 본인 사주에 적절히 수를 빼낼 수 있는 목이 있으면 아예 식상 쪽으로 빼내면서 그냥 조금 말이 많아질 수도 있겠죠. 본인의 기운과 식상이 강해지다 보니까. 근데 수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식상이 떠버릴 수 있기 때문에, 떠버릴 수 있다라는 거는 본인의 말과 행동이 결과를 못 내고 공허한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괜한 말실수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수가 많은 경우에는 만약에 화가 강하시다 그러면 화 쪽으로 목표 지향적으로 이루려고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특히 자수는요, 사실은 목을 잘 키우기보다는 너무 찬물이라 화를 잘 끕니다. 불을 잘 꺼요.
예. 그래서 제 자오충한테 엄청 그걸 받나 봐요. 영향을. 불을 잘 끈다고 그래서. 그래서 수일간 분들은요, 이 수를 본인의 목표를 향하는 쪽으로, 불을 끄는 쪽으로 쓰시길 바래요. 불이라는 거는 수일간에게 재성이거든요. 내일 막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아질 수도 있고요. 또 수가 많으신 분들은 수기운 들어오면 비견의 어떤 그게 들어와서 더 강할 수도 있지만, 또 기본적으로 수라는 건 이렇게 가라앉는 기운이기 때문에 조금 좀 금수가 <clears throat> 본인의 사주에 많으신 분들은 우울감이 있거나 저처럼 아예 이렇게 좌우충이 있으신 분들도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신해일도 잘 보내시고요. 저처럼 목과 수가 별로 좋지 않으신 분들 <laughs> 내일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5월 5일 날 쉬시는 분들 많으실 테니까 5월 5일을 생각하시면서 잘 버텨봅시다. 존버라는 말이 저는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 이외수 선생이 얘기한 존버, <laughs> 그게 존나게 버티자라는 뜻이라면서요. 네. 아, 네. 요즘 존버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버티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 하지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laughs> 위대한 일이 버티는 게 아닐까. 네, 여러분, 오늘도 존버 하시길 <laughs> 바랍니다. 감사합니다.